반갑습니다. 용맨입니다. 오늘은 모토캠핑 피크닉 가겠습니다. 캠핑을 갈라 했는데 내일 오전에 비가 온다 해가지고 오늘 마저 안 가면은 일주일 동안 장마기 때문에 오늘 가볍게 갔다 오겠습니다. 장소는 흑곰 친구의 농막으로 어, 장소가 제공이 되기 때문에 그쪽에 도착해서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밀양댐 가야지.
여기가 어디냐? 흑곰 친구의 농막입니다. 아, 너무 부럽습니다. 이런데 보면은 여기가 오늘 제가 어, 캠핑 피크닉 할 장소입니다. 데크도 깔아져 있고 아주 장소는 완벽합니다. 삼겹살을 사왔는데 삼겹살에다가 어, 뭐 쌍추랑 이런 <laughs> 산지 직송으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흑곰 친구의 농막을 좀 빌리겠습니다. 우선 짐 풀고 점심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완전히 치트키고 지금 테이블이랑 의자를 가져왔는데 필요가 없네. 필요가. 챙겨왔는데 여기 다 있네요. 불판도 좋은 걸로 있고 오늘은 좀 치트키 써서 좀 편하게 하겠습니다. 제 용품이 하나 쓰입니다. 바람막이. 아, 칼은 그래도 세, 이거는 같이 바이크 타는 형님이 선물해줬는데 이거 한번 써봐야죠 오늘.
뭐 하시나요?
그래도 갖고 왔는데 펼쳐는 봐야지. 분명히 쓸모가 있을 기다.
이게 좋다.
오케이, good. 바꿔보자. 와, 고기 좋다. 채소 사러 왔습니다. 아, 고추 잘 익은 걸로 딸게.
오케이.
와, 지기준해 진짜. 꼭 어머니한테 감사함을 전합니다. 아버지께. 아, 완전히 싱싱한데? 이거 깻잎이다.
어, 깻잎.
와, 냄새 좋노. 고기 다 타겠다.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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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음, 음,
포크벨리 곱하기.
아, 마늘 장아찌.
야, 이거 완전 밥 볶아 먹을 김치인데.
음,
신김.
아, 고추도 안 맵고 딱 좋다.
사이다. 사이다. 사이다, 사이다.
음, 야, 채소 잘 키우셨는데? 아, 콜라 그거 같다. 귀농해갖고 사는 사람 같노. 오.
농막 주인 아들은 채소를 안 좋아합니다. <laughs>
저는 이렇게 양념 발린 채소만 좋아합니다. <laughs> 센 건 안 좋아하고.
남의 집 채소 내가 다, 다 끓여 먹네. 다 뜯어 먹불라.
아,
하...
와, 이실다.
이거는 딴 게 아니라 집에서 들고 온 겁니다. 수박도 심어라. 이거 씨 뱉으면 심키겠노. 내년에 수박 나면 이거 내 거지. 음.
<clears throat> 와,
아, 진짜
시원하다.
천국이다, 천국. 복숭아 하나 나중에 니가 한번 따봐봐, 찍어줄게. 요걸로 잘라갖고.
<clears throat> 아니, 저기 시원한 거 있음. 딸 땐 저렇다고.
아니, 따서 바로 무줘야지.
거달에서 바로 잘라서. 그럼 내가 주머니에 시원한 걸 한 개 들고 올게.
음.
<laughs> 짜게 했는데 김 나는 거야, 이거. 저 닝닝한 거 어떻게 먹노? 뜨거.
원래 과일은 따뜻해야 더 달다. 와, 수박 먹으니까 더우니까 날라가네 진짜.
이실이다니까. 하나씩 마무리. 자, 이제
클리어.
이제 수박 먹었으니 복숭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laughs>
복숭아 또 산지직송 한번 해봐야지.
복숭아 따러 갑니다. 어, 이거 잘 익었네. 시뻘겋네. 와, 물컹, 물컹물컹하다 이거는.
야, 바로 갈라봐봐. 아, 씻어야 되나?
씻어야지.
아, 한번 씻자. 이야, 보들보들하노. 무농약. 와, 진짜 그거 같다. 자두 캔디 같다.
음, 음, 음.
달나. 와, 이게 맛있네. 반대쪽 먹어봐봐. 이게 좀 달다.
와, 진짜 자두 같다, 자두.
자두 캔디 맛 나노.
맛이 자두 맛이네. 이거는 좀 마트에 파는 천도복숭아 맛이다.
어.
<laughs>
아, 이건 진짜 달달하다.
음, 이것도 맛있다. 이게 새콤달콤하네.
음. 봐, 별로 안 뜨겁다 이거.
음, 그러네. 엄청 다네, 근데.
와, 졸라 달다. 점심을 먹고 간단하게 샌드위치를 해 먹겠습니다. 제가 캠핑 가서 다음날 아침에 이제 커피랑 샌드위치 하나 해 먹으려고 요 토스트 팬을 하나 샀어요. 재료는 햄 슬라이스 네 조각, 계란 네 개, 버터 하나, 치즈 하나 요렇게 해서, 아 그리고 식빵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바다를 사분의 일 정도 야, 벌써 맛있겠지?
와, 냄새.
카메라맨 있으니까 참 편하네. 요렇게 싹 바다 좀 녹여주고. <laughs> 자태 뺐죠? <laughs> 집에 삶은 거랑 안 삶은 게 섞여 있어가지고. 아, 삶은 거네. 너
<laughs> 진짜. 야, 예쁘다.
이쁘게 된다고 이게.
음, 야, 냄새 좋다.
야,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겠지?
바이크 지나갑니다.
치즈 좀 듬뿍 넣는다. 뭐 넣어야 되겠노? 계란 후라이 간 좀 해야 되니까. 이 굵은 소금인데.
그렇지. 저기 있는데 소금. 넥스트 슬라이스.
어!
아!
해주고.
빠르게 돌려야겠다.
어. 원래 좀 분위기 감성 있게 아침에 딱 해야 되는데 <laughs> 나는 그런 감성 캠핑 그런 건 못 하겠더라. 이야, 그래도 맛있겠지 않나?
음.
완전히 토스트 집이지. 어? 이제 빵을 올려주고 바다 반을 딱 올려주고 이 바다를 좀 녹여주고. 이야, <laughs> 모양 나오지? 이 자주 뒤집어줘야 돼. 이거 안 보여갖고 탈 수도 있... 어, 짓댔노.
땀을 왜 이렇게 흘리노?
햇빛이 좋다. 정남향이라 가지고 <laughs> 땅을 나 아주 잘 사가지고. 아,
땅을 너무 잘 샀죠. <laughs> 햇빛이.
햇빛이 완전히 피할 곳이 없다. 그늘조차 없네. 아,
야, 향이.
어, 향 좋지?
어.
호텔 조식 느낌 나지? 아, 냄새 좋지 않나?
한번 쫙 들어주고 치즈. <laughs> 치즈 없노?
<laughs> 치즈 좀 폭탄으로 넣어야겠다. 일단 첫 번째 거 이렇게 넣고. 냄새 좋노?
이야, 빠르게 샥.
야,
하나 둘씩.
이거 똑같이 배열. 야, 맛있게 됐네.
이야, 뻥끗 올라왔네 이번에는.
음.
이야, 와,
와, 반숙이다. 이야, 촉촉하이.
야, 맛있겠다 반숙. 음,
아. 와.
음,
음.
또 소리.
아. 토스트 종료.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아이스크림 뭐야지? 아, 아이스크림 시원하게 맛있네.
야, 칼초점이네 이것도.
너무 좋네 여기. 오늘 캠핑 피크닉은 끝이 내겠습니다. 제가 오늘 왜 캠핑 피크닉을 가냐면은 <clears throat> 가방에 짐을 넣었는데도 아직 백패킹으로 캠핑을 떠나기에는 저 팻밥으로는 조금 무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장비를 좀 더 최소화해서 장마가 끝나면은 팻밥으로 백패킹으로 가방에 장비 다 때려 넣어서 그때는 텐트랑 풀 장비 들고 경치 좋은 데다가 쳐놓고 그때 또 영상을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